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집안 분위기를 바꾸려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간단한 소품 하나만으로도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는 공예가 있습니다. 많은 재료가 필요하지 않다고 하는데요. 바로 등나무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생활용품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흔히 라탄공예라고도 하는데요. 최혜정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최혜정입니다. 봄이 되면은요, 이 집안의 인테리어를 좀 한번 싹 바꾸고 싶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께 이 공예가 인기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공예일까요? 또 이곳에 가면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작은 것 하나만으로도 집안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최근 자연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 만든 라탄 공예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제가 이 싱그러운 봄을 맞아서 인테리어 소품을 좀 만들러 왔는데요. 아니 라탄 공예라고 들었어요. 아니 굉장히 생소한데 어떤 공예예요?
라탄 공예는 열대지방에서 나는 나무에서 채취한 나무를 가지고 엮어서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열대지방에서 나는 나무라. 그 나무가 도대체 뭔가요?
동남아 쪽에서 나는 나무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등나무라고 많이 불리고 그리고 동남아 쪽에서는 이제 라탄이라고 불리는 나무예요.
라탄은 등나무를 말하는데요. 열대 아시아에서 나는 야자과의 덩굴성 식물로 길고 유연해 잘 휘어지는 강한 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바구니나 의자 등 여러 가지 등제품을 만드는 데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공예품을 만든다 굉장히 좀 특이하거든요. 그럼 어떤 것들 좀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예요?
바구니가 있고요. 그리고 요새 많이 좋아하시는 전구, 전등갓이 있고 그리고 거울이 있어요. 스툴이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소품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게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원하는 굵기의 라탄심을 물에 적당히 불려 구부리고 엮어서 만드는 게 바로 라탄 공예인데요. 최근에는 라탄 공예품을 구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취미생활로 직접 만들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활 소품을 만들 수 있을 뿐 아니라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하는데요.
야, 라탄 공예가 이렇게 매력적인 줄 몰랐어요. 제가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데요. 어떻게 해서 이 라탄 공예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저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전공해서 인테리어와 소품에 평소에 관심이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배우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취미로 이제 이것저것 많이 배우기 시작했었는데 그중에서 라탄공예의 매력에 너무 푹 빠져가지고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그래서 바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작가가 라탄 공예를 시작한 지 1년 정도 됐는데요. 처음 라탄 공예를 접하고 그 매력에 푹 빠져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지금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작가의 손길을 거쳐 탄생한 작품들이 공방을 가득 메우고 있는데요.
라탄공예를 할 때는 약간 섬세하고 꼼꼼함이 좀 필요해요. 바닥 부분을 짤 때 약간 촘촘하게 짤수록 더 예쁘기 때문에 약간 섬세함과 꼼꼼함 그리고 인내심만 있으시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라탄 공예는 나무를 어떻게 엮느냐에 따라 다양한 모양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데요. 특히 기본적인 기법으로 매우 다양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되는 유용한 생활용품부터 공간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순수 작품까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을만 하겠죠.
이렇게 계속 지켜보니까 같은 작업이 반복되는 거라 그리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아무 말씀 안 하시고 15분째 계속 만들고 계시는데 <laughs> 우리 라탄 공예를 만들 때 매력이 뭔가요, 선생님?
라탄공예의 매력은 장비와 도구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줄자와 가위와 송곳만 있으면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원하는 모양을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라탄 공예를 배우려는 사람이 많은 이유 중 하나가 재료의 간단함인데요. 많은 재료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 라탄 공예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주재료인 나무인데요. 나무만 준비된다면 그 어떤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역시 달인. 라틴 공예의 달인이십니다. 아니 진짜 뚝딱뚝딱 이 틀을 진짜 바로 잡으셨는데 요게 다 완성이 되면 요 모양이 되는 거죠.
네.
보통 그러면 다 완성될 때까지 몇 시간 정도 걸려요?
이거는 개인차가 조금 있는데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안에는 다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저 같은 정말 만들기에 소질이 없는 아이도 만들 수 있나요?
네, 만들 수 있습니다.
저도 라탄 공예에 도전해보기로 했는데요. 가장 간단하지만 이것 하나만으로도 집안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소품 만들기에 도전해봤습니다. 어떤 모양이 완성될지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보면 볼수록 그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라탄 공예인데요. 나무를 하나하나 엮어가다 보면 어느새 완성!
짜자잔! 이렇게 해서 라탄 공예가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이잖아요. 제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친환경 소재라서 느낌도 좋고요. 아, 뭐라 그럴까, 자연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올 봄에 이 라탄 공예로 제 방안을 꾸미며 방 자체가 진짜 싱그러운 봄으로 가득 찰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
저는 앞으로 공방 문화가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직 라탄공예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지금 많은 선생님들이 배출되고 있고 많은 지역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더욱더 라탄공예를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미세먼지로 인해 집안에 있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때 집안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자연 소재로 인기를 얻고 있는 라탄 공예를 활용한다면 집안 분위기도 바꿀 수 있고 자연도 느낄 수 있어 일석이조일 텐데요. 여러분도 봄맞이 인테리어로 효과 만점인 라탄 공예의 매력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